그래, 세상이 다 그래. 살다 보면 다들 그래.
아빠 이제 들어가.
어,
아니야, 아직 남았어.
모든 게 내
아래 준비 운동 해야지.
남았어.
뜻대로 안 돼. 사는 게 다 그래.
둘, 셋, 넷, 다섯.
역시 왕왕 오니까 틀리네.
누구나 다 그래. 때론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게 더 좋을 수 있어.
오, 최양민 최고.
내려놓고 내버려둬. 마음속에 고민들을 던져버려. 그저 사랑하는 사람들과 웃고 사는 것이 최고야. 그대와 뚜밥뚜밥 함께 걷고, 그대와 뚜밥뚜밥 함께 웃고,
그대와 뚜밥뚜밥 그렇게 살면 정말
행복할 거야. 그대 있는 오늘 하루가 아름다운 시절인 거야. 언제나 뚜밥 그대와 함께 라면 난 좋아.
빨리 가. 오, 잘했어, 최양민.
예. 많이 잡았다, 야. 야, 진짜 많이 잡았다.
그래, 세상이 다 그래.
통! 빨리 통! 아, 차오름이 잡지!
살다 보면 다들 그래.
챠름 잘 잡고 빨리. 아, 통, 어, 어.
기대만큼 대주지 않아.
잘 잡혀.
<laughs> 챠름 왜 무서워해?
그래도 난 웃어.
아, 물고기 진짜 큰 것도 많아요.
그래도 난 믿어. 좋은 날이 오고 있어.
아, 손으로 잡으면 돼요.
형제야, 손으로 못 잡아.
잡을 수 있어.
못 잡아.
그러면, 그러면 세상에 이런 일을 나와야 돼.
내버려둬.
됐다!
그래서, 그, 그, 어, 저, 챠름 똑바로 나, 거기서.
마음속에 고민들을 던져버려.
나왔다!
그저 사랑하는
이거 제가 어?
손으로 못 잡아.
탈출했어, 탈출했어.
사람들과 웃고 사는 것이 최고야.
탈출! 교도소를 탈출해.
그대와 뚜밥뚜밥 함께 걷고, 그대와 뚜밥뚜밥 함께 웃고,
그대와 뚜밥뚜밥 그렇게 살면
정말 행복할 거야. 그대 있는 오늘 하루가 아름다운 시절인 거야. 언제나 뚜밥 그대와 함께라면 난 좋아.
다 함께 뚜빠뚜빠바 funny day. 다 함께 뚜빠뚜빠바 sunny day.
서로가 뚜밥 뚜밥 늘 감싸주면
모두 행복할 거야. 그대 사는 오늘 하루가 아름다운 시절인 거야. 언젠가 뚜빠쟁하고.